자, 오늘은 텃밭에 소형 비닐하우스를 하나 주문했는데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형 비닐하우스가 크기가 한 2m, 4m 정도 되는 크기인데 오늘 배달이 왔네요. 한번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짧은 시간에 일단은 조립은 다 했습니다. 이제 볼트 너트를 좀더 조아주고 비닐만 씌우면 끝날 것 같습니다. 자리 잡아서 이동시키려면 될것 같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내일 아침에 마무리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드디어 조립식 비닐하우스 다 조립해서 원하는 자리에 이동시켜서 고정시켰습니다. 생각보다는 너무 괜찮네요. 크기가 2m, 3 m 라좀 작을까 어떨까 했는데 딱 좋은 것 같아요. 크기도 딱 적당히 마음에 듭니다. 사광막만 위에 씌우면 끝날 것 같습니다 멋집니다 자 조립식 비닐하우스 완성